안녕하세요. 수학 1등급의 시작 정아영입니다. 전 현재 대치 두각에서 고1, 2 심화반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우리 학생들 1등급 만점 이끌어주고 있습니다. 이번 그 예비고2 친구들이 방학 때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, 우리 방학 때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학습을 해 나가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1월 3일 금요일에 그 내신 과정 다 마무리하고 1월 달에 이제 개강을 하고요. 이제 연합 2학년 우리 이제 브릿지 투원 정규반은 1등급 만점을 위해서 심화 문항들을 잘 다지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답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한 과정 끝나고 나서 그 오답을 돌리는 게 아니라 각 단원이 끝날 때마다 저랑 다지면서 갈 거예요. 그래서 이미 과제를 하면서 1차 오답을 했겠지만 다시 한 번 더 재오답하면서 반복해서 다질 수 있도록 아이들 부족한 부분을 방학 중에 완전히 마스터할 수 있도록 수업을 계획을 해 두었고요. 그리고 이제 바쁜 방학이다 보니까 수업만 듣고 이제 지나칠 수 있는데 아이들이 100% 제 수업을 잘 소화했는지 제가 아이들 직접 다 풀이 과정 직접 체크하고 귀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제 클리닉 부분에 대해서는 부족한 경우에 제가 지금 주 1회라고 써놨는데 보통 이제 방학 중에는 이제 정규랑 특강이랑 같이 아이들이 수학 공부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주 2, 3회 정도는 의무적으로 오게 돼요. 그래서 그 시간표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고, 또 이제 부족한 부분 복습 영상, 그리고 학기 중에 제공된 자료인데 학기 중에 학교별 자료까지 해서 한 학교 학생이더라도 정말 제가 세심하게 변형 자료 구성해서 챙기고 있습니다. 평소에 학기 중에 배부된 자료들인데 최다 오답, 개인별 오답까지 해서 본인이 취약한 문제에 대해서 거의 진짜 한 4-5번씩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반복하고 나서 시험에 들어가게 되고요. 그리고 학교별 자료에 대해서도 한 문항의 원본 문항에 대해서 변형 문제들을 정말 많이 학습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자료들을 구성해서 배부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 이제 저희 정규반 학생들 그 수업 이후에 남아서 저희 연구소에서 클리닉 진행을 하고요. 대치에 있는 제 연구소인데 아이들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직접 인테리어 해 두었습니다. 저는 이제 아무래도 아이들 수학 실력은 당연히 이제 올리면서 습관 잡아주는 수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수학 점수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과목들까지 같이 올라서 마지막 3학년 1학기에는 전 과목이 이제 전교권 등수를 이제 마무리하거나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올해 이제 입시 마무리한 친구들 중에 이제 일부를 보여드리면 항상 이제 매해 입시 결과가 좋았는데 올해도 이치한약, 뭐 서연고 학생들 있고요. 저랑 전부 이제 첫 시험부터 끝 시험까지 함께했던 친구들입니다. 그리고 작년, 올해는 제가 정리 못했는데 아직 그 작년 내신 그 1등급 전교권 만점 받은 친구들 일부 보여드리고 학부모님들 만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이제 우리 아이들의 그 공부 뭐 계획을 3년을 잡고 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떤 시기에 어떤 과목의 어떤 과정의 어떤 내용을 공부해야 될지 정말 정확하게 설계해서 수업을 진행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성적이 많이 오를 수 있었던 것 같고, 이번 예비고2 겨울방학에는 이제 수학 1 심화 수업을 정규반에서 공부하고 1월 달에 수학 2 실력 과정으로 필수 특강이 깔려 있어요. 제가 이 부분은 수학2 실력 과정에 대해서 강좌 소개 영상은 따로 촬영을 해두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짧게 말씀드리면 수학 1하고 수학 2를 지금 이번 겨울방학에 정말 동등한 비중을 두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. 그래야 고2 여름방학에 미적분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기하는 굉장히 사실 되게 쉽고요. 미적분은 수투가 심화까지 안 돼 있으면 힘들어요. 근데 수학2 제가 실력 수업을 실력 심화 난이도 정도로 구성을 해두었고, 그리고 이제 확통 개념 특강을 제가 2월 달에 짧게 아이들 개념 공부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, 학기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해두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확통 개념 특강은 2월, 수학2 실력은 1월, 그리고 수학 1 심화는 정규로 구성이 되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내용인데, 정규반은 이제 수토, 저희 이제 1학년 그 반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. 그리고 수학2 실력이 월수금 오전, 그 다음 밥 먹고 클리닉 붙어있는 몰입수학이에요. 혹시 저 때 이제 시간이 안 되면 정규반 친구들의 경우나 혹은 정규반과 이제 선행을 같이 듣게 되면, 이제 클리닉이 월화수목 금토 1시 반에서 5시 깔려 있어요. 그래서 저랑 조율해서 클리닉 와서 부족한 부분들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2월 달에는 확통 개념 특강이 있고 또 수학2 리마인드, 그 1월달 저 수학2 실력의 그 압축 버전이긴 한데 난이도 있는 문항들 위주로 압축을 해놨어요. 그래서 짧게라도 어쨌든 아이들 다시 한 번 더 다지고 갈 수 있도록, 제가 아까 수학2를 수학1이랑 같은 비중을 두고 공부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학2를 1월달뿐만 아니라 1월달에 좀 빠르게 돌았기 때문에 1월달에 공부하고 2월달에 다시 한 번 더 복귀시키는 수업으로 제가 구성을 해 두었고요. 그래서 1, 2월에 수학 1, 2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는 시스템입니다. 저는 아무래도 아이들 정말 진심으로 수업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그런 부분을 많이 느꼈던 것 같고 또 저랑 그런 부분에서 케미가 좋아서 점수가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학생 한 명 한 명, 정규반, 지금 이제 정규반이지만 뭐 특강 잠깐 듣는 학생들도 정말 제 소중한 학생들 한 명 한 명 모두 제가 세심하게 챙기고 있고요. 이번 그 겨울방학 과정에서도 제가 우리 아이들 너무나 바쁜 <laughs> 겨울방학이잖아요. 이번 겨울방학에 진짜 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뭐 과탐도 챙겨야 되고 영어도 챙겨야 되고 뭐 수능 국어 당연히 해야 되고 근데 또 그 와중에 수학의 비중이 가장 커야 되죠. 근데 뭐 수학도 수학 1도 해야 되는데 또 수학 2도 해야 되고 또 확통도 해야 되고 할 게 굉장히 많아요. 그쵸? 근데 할 게 많지만 우리 아이들이 허덕이지 않도록 수업을 그 학원을 다니면서 100%를 소화하면서 다닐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세심하게 어머님들 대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